최근 은 선물 가격이 단기간에 급락했습니다. 그래서 시장에는 공포가 퍼지고 있죠. 하지만 여기서 질문이 필요합니다. 커뮤니티와 SNS에는 폭락, 청산이 쏟아지고 이 하락, 누가 팔아서 나온 걸까요? 핵심의 답은 구조에 있습니다. 선물은 레버리지, 증거금, 그리고 청산으로 돌아갑니다. 가격 급락된 마진콜이 연쇄로 터지고 강제 청산이 매도를 낳아 추가 하락이 이어집니다. 이번 급락의 반가소에는 거래소의 증거금 인상이었습니다. 빚으로 포지션을 들고 있던 트레이더들은 강제로 청산되며 매도 폭탄을 만들었습니다. 중요합니다. 선물과 실물은 다릅니다. 선물은 만기, 증거금, 강제 청산이 있고 실물은 그게 없습니다. 실물 보유자는 시간에 쫓기지 않습니다. 마진콜도 강제 청산도 없습니다. 즉, 선물 폭락이 곧 실물 보유자 청산은 아닙니다. 위기 때마다 먼저 흔들린 건 종이시장. 실물은 늦게 다르게 평가되었습니다. 이 하락, 가치 붕괴가 아니라 레버리지 청산이 만든 가격 왜곡일 수 있습니다. 실물러에겐 선택의 구간이죠. 쫄 필요 없습니다. 올인도 필요 없습니다. 분할 접근이 정답입니다. 이번은 폭락은 은의 실패가 아닙니다. 무너진 건 빚으로 베팅한 포지션이었습니다. 공포는 선물에서, 기회는 실물에서 나옵니다.